이 무슨 마을일까? 세 마리 챙기시나요? 갑니다. Let's go! 어? 둘 다 죽었다고? <laughs> 잠깐만. 아, 둘 다 죽었다고, 진짜로? 아니, 어디 갔어, 다? 아니, 어디서 터졌어? 저기 있다. 한 명 발견. <laughs> 죄송한데, 왜 여기, 아저씨, 아저씨, 여기서 이렇게 <laughs> 주무시면 안 돼요. 여기서 이렇게 주무시면 안 돼요, 아저씨. <laughs> 일어나세요. 자, 아저씨 정신 차려. 아저씨, 일어나실게요. 일어나실게요. 정신 차리세요. 일어나실게요. 뭐야? 다 죽었어? 지혜도 죽었어? 지혜 어디지? 저건데. 아, 저거 하나 죽을 것 같아, 근데. 갑니다. 자, 갈게요. 아저씨, 가족 있어요? 여기서 이렇게 누워 계시면 안 돼. 입 돌아가요.